세계 최초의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가 드디어 출시되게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미국이 아닌 브라질에서 세계 최초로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됐는데요. 브라질 증권거래위원회가 암호화폐 전문 자산 운용사 해시덱스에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를 출시 승인했다고 합니다. 아직 상장일은 결정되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이제 기관들이 엑스알피를 대규모로 매수할 수 있는 그 통로가 열리기 시작하고 있죠. 이는 엑스알피의 입지를 더욱더 강화시킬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브라질의 이번 엑스알피 이티에프 승인은 미국이나 다른 국가들에게도 큰 압박이 될 수가 있죠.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이티에프 시장은요, 누가 먼저 선점하느냐에 따라서 그 성공 여부가 달라지게 됩니다. 결국 미국도 빠르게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할 수 있는 그 계기가 될 것이며, 규제 당국 역시 다른 국가에서 이미 승인이 났기 때문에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평가에도 중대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브라질의 국경 간 결제 전문기업 브라자가 브라질 법정화폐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을 엑스알피 레저에서 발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금 보면 브라질에는 엑스알피 돌풍이 불고 있죠. 뭐 이러다가는 브라질은 엑스알피를 준비금에 포함시키는 사태까지 일어나지 않을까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내용 중에 현재 지금 가격은 약세를 보이고 있지만 코인 시장은 그 어느 때보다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는 하루 만에 세 건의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신청을 접수했죠. 이는 분명 에스이씨가 빠르게 이티에프를 승인하기 위해 움직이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현재 에스이씨는 여섯 개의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신청을 받아들였죠. 이로써 알트코인 중 가장 먼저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될 것이라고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 얼마나 좋은 기회가 왔습니까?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승인 시에 첫 주에 사억에서 팔억 달러가 순유입될 것이라고 예상되고 있습니다. 폭발적으로 기관들의 자금이 유입될 수 있다는 것인데, 정작 중요한 것은요, 첫 주에 뭐 얼마가 들어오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죠. 이티에프는 장기적으로 꾸준하게 기관들의 자금이 들어올 수 있는 그 통로가 생긴 겁니다. 이는 단기적인 호재가 아니라 중장기적인 호재죠. 하루 반짝 상승하고 뚝 떨어지는 이런 호재가 아니라는 겁니다. 시간을 두고 꾸준하게 기관들의 대규모의 자금이 유입될 수 있다는 거죠. 자, 하지만 리플의 소송이 아직 완벽하게 끝나지 않았죠. 리플은 소송이 끝나기 전까지 가격이 절대로 움직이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런데 지금 에스이씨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 디파이 규제 확대를 포기. 에스이씨는 지난 항소들을 철회하고 있죠. 이는 리플과의 소송 역시 철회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전 에스이씨 위원장은 에스이씨가 곧 리플의 소송을 철회할 것이라고 예상했죠. 에스이씨는 지금 소송이 임박한 건수부터 차례대로 철회를 시키고 있습니다. 리플의 소송을 아직 철회하지 않는 이유는 크라켄의 소송이 아직 중단되지 않았다는 그 이유를 들고 있는데요. 크라켄은요, 삼월 삼십일일이고 리플은 사월 십육일인데 우선적으로 크라켄 소송을 끝내고 이 다음이 리플이라고 예상하고 있죠. 엑스알피가 대폭등할 수 있는 이런 대형 호재가 이제 곧 터지게 됩니다. 리플은요, 올해 호재가 많아도 정말 너무 많죠. 이런 기회가 정말 또 올 수가 있을까요? 올해 이천이십오 년은 어쩌면 리플의 해가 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이는 고래들의 움직임만 봐도 알 수가 있죠. 최근 엑스알피의 가격이 하락하자 고래들은 일억 오천만 개의 엑스알피를 매집하고 그들의 지갑으로 이동시켰습니다. 거래소에서 그들의 지갑으로 코인을 이체시킨 이유가 뭐겠습니까? 당분간은 엑스알피를 던질 일이 없다는 것이고 장기적으로 보유하겠다는 의지겠죠. 일반적으로 고래들이 대규모로 거래소에서 코인을 빼돌린다는 것은요, 곧 가격 상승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대부분 많습니다. 차트를 보셔도 알 수 있듯이 엑스알피의 가격이 하락하자 지난 사십팔 시간 동안 고래들은 이때가 기회다, 더 많은 엑스알피를 매수하고 있죠. 리플의 소송 승리, 그리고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출시는요, 알트코인 생태계에도 아주 큰 변화를 주게 될 겁니다. 지금까지 정부와 기관들은 오직 비트코인, 비트코인, 오직 비트코인에만 집중하고 있었지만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되면요, 기관들의 관심은 이 알트코인 쪽으로 서서히 넘어오게 되겠죠. 여러분들도 이미 느끼시고 있을 겁니다. 트럼프 제이 시즌이 도래한 지금 가장 큰 수혜를 받았고, 그리고 앞으로도 가장 큰 수혜를 받게 될 코인은 리플 엑스알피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엄청난 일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엑스알피가 십 달러, 이십 달러, 막 오십 달러, 백 달러까지 정말 꿈만 같았던 일이 현실이 될 수도 있겠죠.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올해 코인 시장은 역대급의 기회라고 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신한은행이 가상자산 티에프팀을 구성, 법인 매매를 앞두고 코빗과 협력을 강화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거 몇 년 전까지만 해도요, 은행들은 암호화폐 계좌를 만들어주는 걸 아주 꺼려했었죠. 그랬던 우리나라 은행들이 이제 서로 앞다투어서 암호화폐 산업들과 협력을 강화하고 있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다 돈이죠, 돈.
트럼프 시대를 믿고 암호화폐가 돈이 된다는 걸 이런 은행들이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차트는요, 트레이딩 뷰라고 하는데 전 세계 트레이더들이 차트를 분석하고 서로 소통할 수 있는 글로벌 플랫폼입니다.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자체적으로 큰 돈을 들여서 개발한 이 시그널 지표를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파란색 표시가 매수 타점이고 빨간색 표시가 매도 타점입니다. 처음 트레이딩 뷰를 실행하시면요, 이런 시그널 지표는 나오질 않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권한을 드리게 되면 이런 시그널 지표가 적용되게 되는데, 시중에 이런 지표들이 참 많이 나와 있는데 대부분 승률이 좋지 않은 것들이 태반입니다. 하지만 저희가 오랜 시간 충분하게 테스트를 해본 결과 승률이 팔십 퍼센트 그 이상 들어맞고 있으며 최근 업데이트까지 하면서 더욱더 정확도가 높아졌다고 합니다. 단기적으로 수익을 내시려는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시겠죠. 뭐 아무나 권한을 드리진 않고요. 오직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권한을 드리게 되는데 이게 비트코인뿐만이 아닙니다. 보세요. 여기에 도지코인을 한번 넣어볼게요. 도지. 그리고 저희가 대부분 업비트를 많이들 사용하실 테니까 업비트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바로 도지코인에도 시그널 지표가 적용되게 됩니다. 그 어떤 코인을 넣어도요, 바로바로 시그널 지표가 적용되게 되는데요. 이 시그널 지표대로만 그대로 매매하셔도 한 달에 최소 두 배에서 많게는 다섯 배 그 이상의 수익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어, 저희가 처음 이걸 개발할 당시에는요, 선물 매매용으로 제작을 했지만 테스트를 해본 결과 현물 거래에도 충분히 응용할 수 있다고 판단돼서 이렇게 아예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뭐 이뿐만이 아니라 더욱더 다양하게 응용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기 때문에 이 지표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이나 사용 방법들은요, 저희 정보방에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고 있으니까 올해 나는 정말 큰 수익을 보고 싶다, 아니면 차트 기술적인 분석을 좀 공부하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이 권한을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으로도 가능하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으니까 더욱더 편리하겠죠. 공일공 오오팔팔이 칠팔이팔 번호로 문자 메시지로 숫자 오 번 이렇게 보내주시면 지표 권한과 함께 정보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게 있는데요. 이 지표를 다른 곳에 공유하시면 안 됩니다. 저희의 큰 자본이 들어간 지표로서 정말 고생고생해서 제작했기 때문에 무단 배포하시는 일은요, 삼가해 주셨으면 하고요. 또는 영상을 내려보시면요, 저희가 이렇게 링크를 걸어 드렸는데요. 여기를 한번 딱 클릭하시면 저희 홈 사이트가 나옵니다.
여기에 성함과 연락처를 입력해 주시고 신청 버튼을 눌러주시면요, 시장 흐름에 맞는 종목, 단기적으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투자 전략과 포지션 공유를 스마트폰 문자 메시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표를 사용하실 줄 모르신 분들이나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은요, 이렇게 신청해 주셔도 좋겠죠. 당연히요, 모든 정보는 무료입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서비스하고 있는 것이니 여러분들 꼭 구독과 좋아요 정중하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